지난 일, 이 기 이야기. 전세계 게임 시장의 중심이었던 미국의 아타리. 게임 시장이 확대되고 게임이 돈이 된다는 걸 눈치챈 수많은 기업들은 너도나도 무작정 게임을 출시하기 시작했고, 그렇게 만들어진 저퀄리티 노잼 게임들은 수많은 게이머들의 분노와 불신, 그리고 불매로 이어졌죠. 그렇게 게임 시장은 아예 죽어버립니다. 그런데 지구 반대편에서 화투를 팔던 한 회사가 죽은 게임 산업에 뛰어들었으니 그 회사가 바로 닌텐도였죠. 닌텐도는 휴대용 게임기, 동키콩, 슈퍼마리오, 젤다의 전설 등 레전드 게임들을 만들며 죽은 게임 시장을 되살리기 시작했고, 잠재력 있는 수많은 게임사들은 닌텐도의 게임기, 패미컴을 이용해 자신들의 게임을 출시합니다. 그 결과 닌텐도는 게임 시장의 중심이 되었고, 닌텐도는 점점 오만해져 갔죠. 그런데 그때 당시 콘솔 게임의 왕 닌텐도에게 도전한 기업이 있었으니 그것이 바로 아케이드 게임의 왕 세가였죠. 세가는 닌텐도처럼 게임뿐만 아니라 게임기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닌텐도보다 재미없는 게임을 가진 세가, 닌텐도보다 불편한 게임기를 만든 세가, 닌텐도보다 마케팅을 못했던 세가, 닌텐도보다 매력적인 캐릭터가 없던 세가는 매번 닌텐도에게 밀려 항상 이인자 취급을 받게 되었고, 이에 열등감 폭발한 세가는 타도 닌텐도 선언과 함께 닌텐도를 부셔버리기로 하죠. 그렇게 시간은 흘러 천구백구십 년대 씨디가 대중화되며 각종 게임사들은 더 좋은 화질과 더 많은 스토리를 담을 수 있게 씨디 사용이 가능한 차세대 게임기 혹은 주변기기를 요구했고, 닌텐도는 이러한 제작을 전자산업의 왕 소니와 함께하기로 하죠. 그런데 한창 진행을 하던 중 닌텐도는 일방적으로 소니와의 제작을 중단합니다. 갑작스럽게 뒤통수를 맞은 소니. 이에 빡친 소니는 닌텐도와 함께 작업했던 미완성된 게임기를 독자적으로 만들기 시작했고, 그 게임기가 바로 소니 플레이스테이션 원이었죠. 닌텐도의 갑질을 피해서 온 게임사들, 자아도취에 빠진 세가를 피해서 온 게임사들, 소니는 이들 모두를 받아들이며 자신의 게임기 플레이스테이션 원으로 출시했고, 그렇게 콘솔 삼국지가 시작됩니다. 제일 늦게 참전한 소니는 미래를 보는 안목과 강력한 마케팅으로 게임계의 양대 산맥이었던 닌텐도와 세가를 물리쳤고, 그들의 후속작인 플레이스테이션 투는 콘솔 역사상 전무후무한 판매량을 기록하며 소니는 단숨에 콘솔 왕좌를 차지합니다. 롬팩만을 고집하며 시대의 요구를 못 따라가던 꼰대 닌텐도, 콘솔이냐 아케이드냐 힘을 합쳐도 모자랄 판에 경영진들끼리 싸우던 쌉트롤 세가.
급변하는 상황 속 결국 세가는 내부 경영진의 불화로 인해 콘솔 제작 사업을 접게 되었고, 호시탐탐 게임 시장을 눈여겨보던 빌 게이츠의 마이크로소프트가 그 빈자리를 채우며 새로운 콘솔 삼국이 탄생합니다.
똑똑, 내가 왔어요.
그런데 플스투의 대성공으로 콘솔 왕좌를 차지한 소니는 그 옛날 닌텐도처럼 점점 거만해져 갔습니다. 그 결과 칠 세대 게임기 전쟁이 시작되던 이천육 년 이제 막 콘솔 시장에 뛰어든 콘린이 마이크로소프트에게 밀리기 시작했죠. 한 치 앞도 예상하기 힘들던 칠 세대 콘솔 전쟁. 그런데 닌텐도의 젊은 사장 이와타 사토루는 이 혼란스러운 전장에서 벗어난 새로운 게이머, 게임과는 거리가 멀었던 회사원, 주부, 노인들을 공략하기 시작했고, 그의 전략은 대성공을 거두며 게임은 곧 닌텐도라는 인식을 심어주었죠. 그 결과 닌텐도는 소니와 마이크로소프트를 제치고 약 십삼 년 만에 콘솔 왕좌를 되찾게 됩니다. 후, 드디어 인트로 끝! 게임에 관심 없는 사람을 위한 게임을 만들어보자. 누가 봐도 위험도가 높고 무모해 보였던 도전. 하지만 전설의 닌텐도 사장 이와타 사토루와 전설의 낙하산 미야모토 시게루를 비롯한 닌텐도의 수많은 명장들은 무모해 보였던 이 도전을 보란듯이 성공했고, 이천팔 년 전세계는 닌텐도 디에스와 위의 매력에 푹 빠집니다. 이미 칠 세대 콘솔 전쟁은 닌텐도가 압도적으로 승리한 상황 때문에 소니와 마소에게 남은 건 이 등 경쟁뿐이었죠. 이 등 경쟁뿐이었죠. 소니는 알아야 했습니다. 십삼 년간 콘솔 왕좌를 차지했던 자신이 어째서 저런 작고 부드러운 콘린이 따위에게 밀린 건지, 대체 뭐가 문제였는지. 그리고 떠올렸죠. 그 망할 놈의 셀. 플스투가 한창 팔리고 있던 이천일 년 플레이스테이션의 아버지 쿠타라기 켄은 토시바, 아이비엠과 손을 잡고 셀칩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인간의 모든 행동을 관리하는 뇌가 존재하듯 게임기의 모든 행동을 관리하는 부품을 씨피유라고 부르는데, 셀칩 프로젝트란 차세대 게임기인 플스쓰리에 장착할 뇌, 씨피유를 만드는 프로젝트였죠. 그런데 소니는 이 씨피유를 무진장 빠르고 무진장 똑똑하며 무진장 효율 좋게 만들고 싶어 했는데, 당시 씨피유 기술 개발을 담당하던 아이비엠은 정작 어떻게 만들어야 할지 몰랐죠. 이에 소니는 그건 나도 모르겠고 내 돈으로 알아내 라며 씨피유 개발에만 약 사억 달러 이상을 투자했고, 아이비엠은 끙끙거리며 감도 안 오는 제품을 만들기 시작했죠. 그런데 그때 이게 무슨 운명의 장난인지 끙끙거리던 아이비엠을 찾아온 회사가 있었으니 그것이 바로 마이크로소프트였죠.
똑똑, 내가 왔어요.
마소도 소니와 마찬가지로 차세대 씨피유 제작을 의뢰하러 온 것이었는데, 앞서 말했듯 아이비엠은 뭔지도 모를 소니의 씨피유를 만들기도 벅찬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아이비엠은 떠올렸죠. 잠깐만, 마이크로소프트 쟤네 윈도우 만든 애들이니까 씨피유에 대해서도 좀 알지 않을까? 그럼 쟤네랑 계약해서 기술적으로 도움받으면 뭔지도 모를 소니 씨피유도 만들 수 있고 그 씨피유 마소한테도 팔면 되잖아. 이 영상은 류키님, 서리님, 제이님, 라이트그린님, 정민영님, 현율님, 무적태풍준이님, 하늘나라님, 에이핑크만세님, 사자인형님, 와이무님, 귀여운 와빌상을 좋아하는 백냐님, 리무땅님, 프로켈님, 파일리님, 푸른거북이님, 시골선생님, 루델님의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후원해주신 분들 모두 너무나 감사드리고 시청해주신 분들 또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